하게 해줄게요. 제가 하는 것보다 와이프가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맞다.
다 했어?
응. 아빠가 여기까지 해놨어?
어, 망치 찾았어.
그래?
잠깐만.
아빠가 깼다.
망치 찾아놨어. 여기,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돼.
이제 도름 사용할 수 있어?
자기가 해봐.
내가?
여기가 재밌는 부분이야.
야.
나
잠깐만 있어봐. 여기, 여기 무서운 부분이라서,
핑크가 나타나는 부분인데.
어, 핑크색 나타나는 부분이라서,
알아.
여기는 네가 하면 깜짝 놀랄 수 있어.
알아. 탁투톡에서 봐갖고 있.
알아?
응.
알아도 무서울 것 같은데?
핑크색가 나타나갖고 그래갖고 빨리 도망쳐야지.
어, 빨리 도망쳐야 돼?
가보자, 가보자.
엄마가 해볼게.
오케이, 이거요, 이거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찌해야 되는 겁니까? 자, 시작해봅니다.
저기에
어, 눈높이가 끝나서 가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눌러.
오케이, 알았어. 엄마가 해볼게.
핑크색 나와 이제.
어? Press space to jump.
핑크색가 나와.
오케이.
저거 눌러봐 버튼.
이거? This one?
아니요?
아닌데.
너 저거 눌러보세요.
This one?
예, 저거요.
이거?
아니요.
아이고, 비켜봐!
No, no.
손가락 조심해. 그 마이크 안 치게.
예. 스위치 눌러보세요.
어, 했는데?
저거요.
눌렀는데?
아, 이거 돌려야 하나봐. 이거 돌려야 하나봐.
점프하려는데? 점프! 뭐야? 우와. 이. 아닌데?
그 뒤돌아서 벽 있는데 스위치가 또 있는 것 같아. 어, 저기 노란 거.
어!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뭐야?
아, 얘 아닌가?
핑크색가 지키고 있어.
쟤 원래 있던 애잖아.
아, 원래 있던 애구나. 어, 저 발자국 있는데?
핑크색가 올라왔던데요.
어디? 어, 아까 없었, 없었던 거 아니야? 그거 눌러.
안 눌리는데.
그거 눌러야 돼.
이
오케이.
그럼 옆에 저쪽에서 이제 뭐가 올라올 거야.
핑크색?
가까이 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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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올라왔죠.
의자가 올라오네.
가봅시다. 점프. I have to jump. Press. 뭐야? 엄마, 엄마.
여기
점프! 어디가! <laughs> 죽었네. 어, 어, 뭐지?
내가 해볼,
T. 네.
내가 해볼까?
다시 해야 됩니다. 잠깐. Press E to re.
내가 해볼까요?
I need. No, no, no. 내가 할 거예요.
초시 눌러봐 저거.
저거 누르고 타야 돼.
예?
왼쪽
저거 누르고.
예?
거, 왼쪽 거.
예?
어.
This one? 오케이. E.
어, 타 빨리.
어디가? 야! 야!
어디가? 가? 가! 아!
어디 갔지? <laughs> 내가 해볼까?
아하, 참.
스위치 다시 누르는 건 안 됐었어?
나 한 번만 해볼게. You? What is you?
내가 해볼게.
아니, 내가 할 거야.
어, 동시 시청자 여섯 명이다.
내가 할 거야, 내가. 내가 할 거라고. Press, press E to be re. 몰라. 자, 가봅시다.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는. 오케이. 가서 이걸 누르고 누르자마자 뛰는 거죠? 나 한다, 한다.
에?
뛸 거야, 가, 가, 뛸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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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탄 거 같은데?
어, 에?
안 탔나?
뭘 다. <laughs>
<laughs>
못하! 내가 해볼게.
아, 네가 해봐.
비켜.
야, 네가 뭐 너무 어지러운데.
응.
지금 많은 사람들 다 나가겠네.
자, 쭉 가다가. 근데 얘가 나보다 더 잘하는 거 아니야?
이, 음, 좀, 찾다.
오! 나보다 잘하는데? 네, 오, 가고 있어요. 오, what is, what was my color? 헉!
이거 멈춰서 나오는 거잖아.
얘는 색깔 맞춰서 하는 거죠. 얘는 색깔이 뭐지?
엄마 해봐. 이거 보라색이야, 얘.
난 알아. 난 알 것 같아. 어? 근데 이상한 소리 나는데?
방금 여기 핑크색 나타날 것 같고, 곧 여기 핑크색 나타날 것 같아.
얘는 초록색이야. 이렇게.
핑크색 아니야.
어떻게 바꾸는 거지?
이거 이 눌러갖고. 아니구나. 이, 이, 이,
어, 오케이.
도로,
이거는
이,
핑크.
그,
핑크가 없는데?
방금 그거,
이게 핑크야?
아니?
이게 무슨 핑크래?
하양, 하양색. 이게 핑크.
오케이. 너는 내가 봤을 때 어떻게 알아?
보라색. 이게 보라색이야. 어, 방금 파란색처럼 생겼는데 보라색이야.
이게?
응.
이게 무슨 보라색이래? 응?
이상하네.
자, 너는 왠지 주황색일 것 같아.
주황색.
옐로우, 핑크. 이게 무슨 보라색이야?
블루.
안 돼! 응, 주황색. 그리고 얘네는 쟤는 빨간색인 것 같은데? 그지?
응, 쟤는 빨간색 맞아.
빨간색이 어디서? 아, 안 바꿔도 됐었겠네?
두 번째 거 흰색. 첫 번째 빨강.
두 번째 네가 바꿔야 되겠구나.
두 번째가 흰색.
너랑
됐다.
뭐 댕겨?
어.
응, 핑크색 나타날 거야, 이제.
음.
조만간 핑크색 나타날 거야, 이제. 곧.
안 나오는데?
곧 나타날 거야, 그래도.
비켜봐. 나와.
내가 해보지?
아니, 나와. 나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
나와.
아, 같이 가! 야!
아이고, 씨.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야! 의자야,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야.
너 나와. 나와. 나와.
엄마, 이게.
나와. 자리 바꿔.
해, 엄마.
나오라고.
해!
나오라고.
해!
나오라고.
해!
아이씨. 나와.
으.
나와, 나와. 천진아.
오늘려고
천진아. 아이고. 그만해.
쉬는데.
자, 뭐야?
여기서부터.
아,
내가 방금 한 거 봤지? 이. 빨리 밀고 점프해.
탔어.
내 말이 맞았지?
어, 어, 잘하는데. 일단 갑니다잉.
뭐 이거부터 새로 해야 돼?
어, 아. 어, 저기 뭐 종이 하나 있네.
뭐야? 옆으로 가는데?
갈 수 있어. 자, 가봅시다. 어, 저, 어, 오케이.
엄마 저기 옆으로 가는데 계속 타야
I found something. 뭘 찾았습니다. 오케이, I found something.
이, 이, 이.
이. I want to play.
음표 타요, 음표.
뭐래? 음표를 찾아야 되는 거야?
응.
읽어봐.
I want to play with the whole bird, but everyone left me. Everyone had party without me. Miss Mansion see me but go. I'm scared because hole, hole is loud and my friends scream and it. But bird is funny. 뭐? 새, 음, 누군가 글을 남겼습니다. 네. 일단 이 문이랑 뭐가 상관이 있을까요? 색깔을 다시 해야 되겠죠?
안 해도 돼?
얘 빨, this one is red.
빨간 맞아요.
이거는 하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하얀색이에요.
느려요. 아, 하고 흰색,
흰색, 초록색.
초록색, green
오, 핑크예요.
하고 and this one is pink, right?
Pink. And this one is purple.
보라. 어.
Oh, okay.
가까이 가.
You press one, two, three, four, five.
파란색처럼 생긴데 보라색이야 이게.
Okay, this one is 파랑, and this one is
주황색. 보라만은 주황색이다.
orange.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got it.
빨리 누르고 좀 빨리 빨리.
저기에 타는 거야?
응.
타는 게 아니고 그 새가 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또 누르고 옆에 한번 봐봐.
어, 문이 열렸다. 띠가, 띠가.
그러니까 이 다음 걸 안 해서 아까 처음부터 다시 했던 거.
아하, 여기다. 너를 가져가겠어. 어, 가, 이거 가져갔더니,
카드.
어, 새 소리 난다.
어? 어, 목소리가 기분 나쁜데?
빨리 타야 되나봐.
어이씨, 뭐지? 엄마!
<laughs> 깜짝이야.
<laughs> 엄마!
나 지금 한참 놀랬어. 진짜 핑크색이야, 저.
오이씨.
드론 불러, 드론.
저 진짜 핑크.
드론으로 저 버튼 눌러야 되는데 드론 어딨어?
드론을 어떻게,
옆에 봐봐. 새, 새 왔다.
<laughs> 나까지 깜짝 놀랐네.
어, 뭐야, 얘.
어, 엄마 잡아먹으려고 한다.
아니, 왜, 날 왜 잡아먹어? 어머머머머. 너 어디가? <laughs> 어, 나 얘 온다. 아!
<laughs> 아니, 사초소코는 안 잡아먹혔는데?
아! 뭐?
진짜야.
걔네는 잘, <laughs> 그 사람들 잘하나 보지. 어, 아니, 뭐 어디로 도망가?
빨리빨리 일어나가야 해.
아니, 빨리빨리야. 나도 알지.
드론으로 아까 그 자기가
드론.
버튼 눌러야 해.
바라봤던 버튼 그거 눌러야 되던데.
엄마, 엄마,
내 바로, 아, 걔, 드론 어떻게 조절해? 어, 아, 나 뒤돌아보기 싫은데. 어, 온다, 온다!
드론 불러, 드론.
안 보일 거야. 어, 돈 있어!
드론으로 어, 쟤 온다 온다.
어, 어, 엄마, 엄마, 드론, 드론.
빨리 가. 어, 엄마, 너!
어머머머, 어머머머.
나 텐트에서 있어.
드론을 어떻게 부르는 거야? 드론 어떻게 불러? 어, 어.
가서 저 버튼을 누르고 와야 되나? 아니,
야, 어, 나 이거, 이거.
어, 됐다, 됐다. 누르면 돼. 왼쪽 눌러, 왼쪽 버튼.
있어, 있어. 엄마.
야, 드론!
왼쪽, 왼쪽 버튼, 오른쪽 누르지 말고.
드론! 드론! Come on, 요.
쳐다봐, 오른쪽 쳐다봐봐.
아이씨.
<laughs>
<laughs> 아, 가! 오지 마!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내 뛰는겨?
빨리 가, 앞으로 가라고. 아니, 드론으로 누르고. 대환장 파티.
어, 어렵네. 아, 쟤 왜 이렇게 빨리 와, 새가?
엄마, 사투 조금은 이걸 산 거였어.
왜? 그 사람들은 잘하잖아. 엄마 게임 잘 못해.
엄마 점프해서 가야 해.
알았어. 뭐 드론을 타는 거야?
아니, 드론이 그걸 누르면 길이 만들어져.
아, 또 온다.
온다! 할 수 있어. I can do it. I can do it. Okay. I can, I can do it.
먼저 찾았어, 너무 하나야.
빨리 와. Come on, yo. 드론을 뭐 어떻게 하라고? 오! 오, 씨!
<laughs> 욕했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가까이? 어, 나 깜짝 놀랐네.
아니, 나도 너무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저쪽으로 갔다가 공격하는 거 아니야?
봤는데도
어, 뭐라고?
그렇게 공격할 줄은 몰랐네? 어, 웬일이야, 씨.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지금 욕을 하려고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너무 무서워.
아, 이렇게 하면 얘가 또 날 공격할 것 같아. 그러면은, 아니, 아니.
아니, 드론을 지금 하는 게 아니고 빨간색 활성화 됐을 때 그때 하면 돼.
응.
빨간색 됐을 때.
얘 왜 안 와?
왔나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왔다, 왔다, 왔다.
해.
뭐래? 뛰어?
왔다, 왔다.
아니, 아니, 그거 누르라고.
뭘 눌러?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길이 생겼잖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laughs>
너무, 너무 무서워. 이거 너무 잔인해.
나 목 아파.
너무 잔인해.
나 소리 질러서 목 아파.
너무 잔인해.
와, 이거 어렵네. 역시 게임이 어렵구나.
나 잔인해, 이거 왜?
뭐가 잔인해. 제가 그냥 등장만 한 건데.
어, 잡아먹었던데. 그, 차 이제 온다. 엄마 차 이제 온다.
아이씨, 어, 뒤로 가. 가! 시계.
아!
미안해. 아빠 미안해.
조심해.
응.
아, 더워.
온다, 온다.
무서워.
오지 마. 너 오지 마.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 어디가? 어디가?
끝내.
아, 더워. 나 머리 묶고 와야겠다. 자기 갈래?
나 바로 성공시킬 건데.
아, 진짜?
그러면 콘텐츠가 금방 끝날 텐데.
아, 더워서 선풍기 갖고 온 거야? 고마워.
하지만 그거 마이크 바람 들어가.
어. 아주 고마운데 소리가 난다. 아이씨, 이거 이 킬로그램 못 조정하나?
너무.
마우스로 해야 되는데 왜.
어, 잡아먹는다, 잡아먹는다.
룰루룰루룰루.
룰루.
어.
아, 너무 차가워.
훌룰룰룰.
아, 따뜻하다.
어씨, 소리가 들려.
진짜.
너 오지 마! 오지 마! 퍼, 퍼.
그래도 더 온다. 엄마 그래도 더워.
어이씨, 오지마.
산투봉 와.
됐다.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해.
뭐, 뭐로 하는 거야?
<laughs> 차가 또 또 또 물렸어. 엄마 참 힘들어.
어.
컨텐츠는 나오네.
아빠가 성공해봐.
아빠 바로 성공한다니까.
아, 자기가 해봐. 나 머리 묶고 와야 되겠다. 아, 나.
내가 뭐 끝나버렸는데.
그래? 잠깐만. 비켜봐.
지금 이거 좀 있으면 끝나 이거.
아, 그래?
어.
더운데? 자, 다시 한번.
이거 성공해버리면 끝난다니까.
나 성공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엄마는 이걸로.
지금 다섯 명이서 보고 있어.
나 진짜 집중하고 있어. 집중하고 있어, 나.
여섯 명이네.
대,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어이씨, 무서워.
성공 못했구나.
가.
이제 왔다.
들어. 안 왔어. 안 돼.
삥 그랑 그 뭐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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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놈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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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다. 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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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뛰어! 뛰어! 어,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뛰어!
버섯 버섯 눌러.
야, 어, 이, 이, 이.
빨간 거 눌러야지.
아! 왜? 했잖아! <laughs> 아, 아, 목 아파. <coughs>
이제 너무 성공.
아, 심장이 안 좋은데, 게임이?
엄마, 그 다음 몬스터는 또 있어.
어? 또 있다고?
응.
아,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핑크 다음에 그 보라 괴물이야.
오케이. 어, 나 할 수 있어.
어!
이거 안 와?
엄마, 빨리 와. 봐봐, 이제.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
왜 얘? 엄마, 잠시 좀 빼야
응? 아, 아유.
아니, 하지마. 바람 들어가. 마이크에 바람 들어가.
어렵네.
아빠 방금
아니, 아빠 안 해.
나 이거 오늘 깰 수는 있을까?
컨트롤 하는 거 봐서 똥손이라 가지고. <laughs>
제가 그림만 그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끄러워.
어, 갈 수 있는데 이걸로?
어려워.
못 가나?
왔다. 엄마 삐삐 그소리 났다. 왔다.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야. 어이씨. 멈춰. 이놈의 뛰기. 어이씨.
엄마 말 안 듣는데? 달려!
아, 시끄러. 어디 가니? 어디 가니? <laughs>
엄마! 옆으로 가면 안 되지.
난 분명히 시프트를 눌렀는데. 어.
이거 말고 아까 그걸로 이거 너무 시끄러워갖고 안 돼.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 이게 초록색으로 됐을 때.
어이씨.
엄마, 노, 노란색 방에 초록색 때. 빨리, 빨리, 빨리. 엄마, 얼른. 삥, 그 소리 났다. 빨리 가. 엄마 왔다, 핑크색.
어디 가니?
아, 더워?
야, 나 도망가는 거야, 지금. 뛰어! 뛰어!
E를 눌러야지, E키를.
나 눌렀어! 누른 거야!
E.
아!
응.
어이씨.
응. 너무 덥고.
아하.
오늘 이거 깨져 있던 거?
<laughs> 야, 깰 거야.
근데 그쪽 벽이 아니고 반대쪽 벽에서 눌러야 되는데.
아침인데 아직.
아, 그래?
어.
핑크색 온다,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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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으씨.
빔빔빔. 온다. 왔다, 왔다.
안 왔어, 안 왔어.
왔다. 지금 없다. 보니까 없나요? 조용해요.
오, 저 뒤에 있는 것들.
오른쪽. E.
아! 아! 안 돼! 어디 갔어, 씨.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이, 자식.
뭐가 안 터졌어.
이거 안 돼? 된 거야? 나 가도 돼?
어.
어우.
야,
어우, 탈출했어! 어우. 네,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거야? 아,
야, I, I made it.
너무 힘들었대요, 엄마.
아, 나 목이 쉬었어요. <coughs> 뭐, 이게 끝이요?
아,
엄마 상품기 줘.
아니 괜찮아. 이제, 이제 보라색 방으로 가야 될까?
보라색 버튼은 그 보라색 괴물 나와 이제.
응. 어?
이제 보라색 괴물이야.
끝난, 끝난 게 아니야?
응, 이 눌러, 이, 이.
어, no.
빨간색 괴물이 나온대.
아, 이게 빨간색 방이고. 아, 그렇구나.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어, 잠깐만.
어디서 또 새 나오는 거 아니야? 깜짝깜짝 놀라.
이거, 이거 소리가 시끄럽게 들어간다.
음,
새 다음에 빨간색.
어디로 가야 됩니까? 빨간색입니까?
응.
아, 그 순서가 있나 보네. 빨간색 방입니까?
응.
<clears throat> 아우, 소리를 너무 질렀더니 목이 많이 아프네요. 아, 별 들어가고 싶진 않은데.
거기 눌러봐, 거기.
아하, 누르기 싫은데. 자, 자, 문을 열고.
이제 레디, 레드, 레드, 레드 괴물 있다, 이제 여기.
어! 오케이. 들어갑니다. 음, 뭐가 있을까요?
레비, 레드 괴물이 있을걸요?
레드요? 아, 갑자기 또 막 튀어나와서 깜짝 놀래키는 거 아니야?
그 괴물?
음.
레드 괴물?
어? 여기 뭐가 있으면 편지 같은 게 있습니다. Boarding pass.
못 타더래?
홍사맨. 이? 어? 네, 비행기 티켓이 있어요. 이 뭐 이걸 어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어?
탈출했나봐.
일단은
여기에서 떠날 수 있나봐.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어디로 떠날 수 있을까요? 상자에 뭐가 있을까요?
버튼이 뭐 있는데?
드론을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삐삐삐 고장났는데? 어, 핑크색! 엄마 핑크색 소리 났다.
어떻게 소리로 듣고, 소리만 듣고 알아?
삐삐삐 고장났구나. 뒤에 봐. 엄마 저기 봐.
보면 안 돼?
거기 책상 밑에 한번 봐봐.
책상?
책상 밑에 스위치 키는 게 있어.
여기. 밑에, 밑에. 어.
있지, 여기서 눌러봐. 이 눌러봐.
이, 이.
어, 그 다음에
저거다.
삐삐삐 고소리는 도로
이겁니까?
오른쪽은 드론 부르는 거고 왼쪽 게 흰 색깔이 드론으로 명령 내리는 거거든.
어.
된 거야.
된 거야?
그다음 반대쪽에 가가지고 저거 벽에 스위치 켜. 초록색.
여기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됐어. 이제 반대로 돌아가. 반대로 돌아 나가지 말고 저기 바닥에서 뭐 올라오거든.
어! 오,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여기 뭐 올라와.
나 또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또?
봐봐.
드론, 일로 와봐. 나랑 함께 해.
부르려면 오른쪽 버튼.
어? 언제 또 가면 되는 건가?
다 빨리. 또 갈까요, 이게?
너 뛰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제 챕터 투로 넘어가는 건가?
뛰어! 자, 갑니다. 뭐 탔어요? 조, 조, 조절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뭘 눌러야 되지? 뭘 눌러야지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건가 봐. 아니, 이 눌러야지.
뭐, 아, 이, 어. 그죠? 드론이 아니니까. 헉! 오, 문 닫힌다.
챕터 투 그거가 red 괴물 나타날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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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내려가고.
뭐 몬스터볼로 red 다 말해.
몬스터볼은 포켓몬 아니야?
다 볼 수 있어. 사투토커에서 그거 나왔거든.
엄마.
Red 괴물인가 봐.
그 새 죽었나?
Red 괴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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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엘리베이터 고장났어요.
어머나.
어, 초록색 괴물이야!
시작만 안 돼? 어. 뭐야.
초록색 괴물이야.
어머머머. 뭐 어떻게 해야 돼?
죽은 거 아니야?
나 죽었어?
아닌데?
나 죽었나봐.
아니야! 이거 넘어있잖아.
아니야, 끝난 거야, 그냥.
아, 오. 네, 끝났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케이, it's for it.
이렇게 일 부 끝나고 이제 이 부 나올 때까지 기다려.
아, 오케이. 어, 네, 끝났답니다. Thanks for playing, wish.
아, 일 탄은 끝난 거야, 이거.
네, 이게 반반, 반반 유치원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우, 이거 새가 자꾸 다가와갖고 소리 지르는 바람에 목이 많이 아프네요.
자기랑 닮았대.
네?
<laughs>
네. To tell the truth, I'm really, yeah.
자, 인정.
Okay, thank you, you guys, for watching, and we'll meet you again. Okay, thank you. Bye. 감사합니다.